용호가 왔습니다. <laughs> 네, 용호가 정상으로 <laughs> 판정을 받고 왔습니다.
예! 팬티 벗어도 됩니까?
네, 용호 안 됩니다. 용호 먹는 거 할머니 좀 캐봐라. 그 마지막 과자니까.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그 주말에 어머니 생신이셨는데 어머니가 밥도 음, 둘째 언니가 돈을 주셨다고 하면서 밥도 사주시고 또 과자도 이렇게 사주셔서 음, 두 봉지를 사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근데 공황장애로 혼자 오지게 하면 군대 뺄 수도 있겠다.
엔젤송 밥 먹은 <laughs> 그릇인데 음, 이중 그릇이어서 이중으로 된 그릇이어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용호가 서울에서 음, 용아 이 숟가락은 어디서 나 용아 이 숟가락은 어디서 산 것은 엄마가 좋아하는데.
난 아빠가 따라가서 무조건 다 괜찮다. 군대 가서도 군대 가서도 기분 안 좋아도 기분 좋은 척 할게. 그건 나도 모르는데 나도 좋아하는 거.
예, 이 숟가락으로 용호가 서울에서 쓰던 숟가락인데 이것을 이걸로 먹고 김치 김장김치 보여드려요. 예, 떡국을 얼마 안 돼서 밥을 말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라이브 방송 때 찬양을 많이 하니까 밥도 맛있게 잘 먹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김치랑 떡국에 밥 말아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지금 각장로도 일찍 퇴근해 와서 장로회 모임을 간다고 합니다. 신광교회예요.
성광교회
성광교회 장로 모임을 간다고 합니다. 장로님 모임에 갔다가 온다고 합니다.
장로님 모임에 가서 간다고 해서 계획했습니다.
네, 한번 샬롬 해주세요. 하트 하면서 샬롬.
할로 갔다 올게.
네, 잘 다녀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음. 장로회 모임 갔다 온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다녀오세요. 맛있는 거 많이 사들고 오세요.
뭘 싸주고 오라.
아니, 사가지고 오세요. <laughs> 네.
빵 좀 발라주세요.
빵은 자기가 직접 발라 먹어야 돼요.
그러면 찍지도 마세요.
갈게요. <laughs> 네, 빵이었습니다. <laughs>
정말 인생 최악의 엄마의 모습 몇 번 찍혔습니다.
네, 용호가 이렇게 귤도 귤이 제주도에서 왔네요. 제주의 싱그러운 햇살을 머금어 상큼달콤한 감귤. 어, 제주도 감귤이 이렇게 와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십 킬로그램 감귤은 잘 오는데 십 킬로그램가 왔습니다. 어제 동생한테 보낸 귤은, 용호야, 어제 영주 이모한테 보낸 귤은 만,
엄마 이거 씨하게 하는 거 그거 어딨어?
여기 큰 서랍에 만 칠천구백 원에 삼 점 오 킬로그램였거든.
어, 구천구백 원에 십 킬로그램.
이건 얼만데? 와, 구천구백 원에 십 킬로그램라고 하네요.
근데 한번 먹어보자. 맛있어야지 우아하지.
예, 조금 많으면 좋아합니다. <laughs> 이제도.
엄마 시하기 좀 해주세요.
그걸 찾았구나.
네, 전문 시하기잖아요.
아.
엄마 해주세요.
아니요, 지금 바빠요. <laughs> 네.
그럼 시하기 하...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일 초 전에 예,
<laughs> 네, 네. 용호, 용호가 오면서 코스트코 피자 먹었다 안 그랬나?
예.
그런데 또 배가 쏙 꺼졌군요.
계속 걸었잖아요.
네, 용호 많이 걸어서 운동 많이 했다고 합니다. 네, 샬롬 한 번만 해주세요.
못하겠는데요?
네, 용호가 지금 버터에, 땅콩 버터에 또 빵을 이렇게 받으려고 합니다.
<laughs> 포기가 빠르군요. 포기가 빠른 Angel Song. 보통 <laughs> Angel Song 각오가 아주 남다르네요.
포기란 없습니다. <laughs> 네, 포기란 없습니다.
혹시 저 대신, 저 대신 공군 입대할 계획 없습니까?
필승!
어!
<laughs> 어떻게?
필승!
네, 필승! 충성!
너무, 너무, 너무 잘하.
필승! 필승!
저 대신, 저 대신 좀 들어, 들어가 주십시오.
<laughs> 네, 필승! 네, 십자가입니다. <laughs> 공군에 대신 가주려고 하는데 용호가 가면 더 잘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제가, 제가, 예, 빨간 마후라는
<laughs> 빨간 마후라를 잘 부른다고 합니다. 아, 보면서, 보면서
이거 시작이 좀 해주세요. 그럼 내가 빨간 마후라, 엄마가 이거 바, 이거 발라주면 내가 빨간 마후라 불러줄게.
용호가 빵을, 빵을 맛있게 바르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그 굳은 상태이기 때문에 안 발립니다. 녹아야 발립니다.
역시 전문 시약에.
네, 실온에 조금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엄마가 빵집에서 일할 때도 아침에 출근하면 생크림부터 돌리는 거야.
어, 어.
기계로. 부드럽게 한 다음에 그렇게 발랐거든.
그래, 그런 얘기를 해줘야 재밌지. 맨날 똑같은 거 하면.
삼십 년 전에. 이십오 년 전이네요. <laughs> 네, 이십육 년 됐는가? <laughs> 이십칠 년쯤 됐겠네. 용호야, 잘 다녀왔나?
뭐 어디 떠나십니까?
용호 공군 입대한다고 해서 잘 다녀왔나 했습니다.
아, 예, 그 아직 한 삼 주 남았는데 갈 때,
용호 듬뿍 바르네.
어,
많이 먹고 힘내서 공군 잘 다녀왔나?
예, 최악이네요.
<laughs> 그게 딱딱하나?
아, 딱딱하다.
용호야, 그 껍질 위에 덮개 껍질 벗기면 안 되나?
아니, 닦이면 맛없어 보여.
예, 용호가 이렇게 듬뿍 바르고 있네요.
이렇게 대충 대충 해서 먹어요.
대충은 없습니다.
<laughs>
<laughs> 대충 하시면 안 됩니다. 바르게 하세요. 예, 듬뿍 듬뿍 바르고 있습니다.
대충은 없다.
용호가 먹음직스럽게 바르네요. 예, 샌드 맛있게 하고 있습니다. 용호 시하게라는 말이 샌드죠. 샌드.
시약이가 무슨 말인지 난 모릅니다.
바르는 걸 <laughs> 말합니다.
엄마가 시약이 시약이 계속 나도 시약이 시약이.
<laughs>
음, 손에 다 묻었군요. 그리고 이제 우유를 꺼내는 겁니다. 저는 우유를 참 좋아합니다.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 먹지, 용호야.
아니요, 차갑게 먹는 걸 좋아합니다.
용호 또 라떼 만드는 거 보여드리지.
아니요, 라떼 먹으니까 카페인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자겠습니다. 그래서
아, 카페인 때문에 라떼는 안 좋다고 하네요. 밤에 못 잔다고 합니다.
저는 공황장애로 군대도 한번 탈출한 사람으로서 이제 앞으로 그런 알카노이드, 그런 어, 화학 작용을 일으키는 그런 물질들을 멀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술, 담배도 안 하지만 앞으로도 안 해야 되겠고.
네, 용호야, 이거 어떻게 하는데? 덮나? 이제 덮으면 되나?
아니요, 이제 팬티를 벗습니다.
밑, 밑에 부분은 버터를 발랐나?
예, 두 가지 맛이죠.
예, 예, 밑에 부분은 버터를 발랐다고 하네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위에는 되게 뻑뻑할 겁니다. 아마 땅콩버터를 두껍게 발라서 이렇게 먹다가 좀 두껍다 싶으면 밑으로 가서 버터를 먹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음식은, 예, 요리는 창의성입니다.
네, 맛있게 먹어라. 네, 엄마는 창의성이 없어서 요리를 못하는가요?
창의성과 위험 회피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용호야 맛있게 잘 먹어라.
예.
엉덩이 흔들었는데 재밌었는데 못 보여드렸네요.
아, 이걸 못 보여드렸나?
용호야, 한 번만 좀 더 흔들어 줄래?
팬티가?
아니, 엉덩이 흔들으라고요.
그만해 주십시오. 성희롱입니다.
<laughs> 엉덩이. 네, 용호가 이제 검사를 받았는데 정상으로 나와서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삼일에 공군 입대한다고 하는데 음, 훈련소 다시 입대하려고 합니다. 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평안한 저녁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